라젤쿠리카이스. 요즘에 정말 핫한 돈까스집이죠. 정돈. 드디어 왔습니다. 가보시죠. 등심 돈까스 13,000원, 안심 돈까스 14,000원, 등심 안심 돈까스 18,000원. 정말 저렴하죠? 일단 소금, 된장국, 밥. 저는 등심 돈까스를 시켰습니다.
아, 진짜 졸라 맛있겠다.
피클, 소스, 샐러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하하.
이게 더 맛있다.
맛있다?
오이시 혼도 기모띠.
아, 이거 졸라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 개짱.
된장국은 고기가 들어있어서 정말 담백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참치.
뭔가 이건 등심 돈까스, 이건 안심 돈까스. 안심 돈까스는 조금 붉은 게 특징이었는데요. 조금 뻑뻑한 부위인데도 정말 부드러웠는데요.
아, 그러네.
네, 여기.
그리고 등심 돈까스는 지방층이 조금 나눠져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지방 때문인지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주방 들어가서 한 달만 배워.
한 달밖에 안 돼.
완전 부드러워, 진짜.
이것 보세요. 지방층 보이시죠?
하루에 한 가지 감사함을 적자. 아, 원래는 세 가지야. 메뉴는 세 가지. 아, 난 세 가지 안 하고 다 욕심 버리고.
그리고 정말 큰 새우튀김. 이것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것도 찍어야 돼.
와, 짱 크다.
어두움이.
아, 새우 머리 진짜
새우 머리는 저도 안 먹습니다.
나도 안 먹어.
뭔가 느끼함.
새우튀김점이라고 말해도 괜찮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는데요. 오시면 새우튀김 꼭 시키셔야 됩니다.
아, 하나만 하겠다. 하나만 하는데 안 돼.
눈을 감고 맛을 음미해 보는데요.
어느 순간 내가 지금 사실 읽고 있어.
아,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드레싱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콜라 먹어.
아,
뭐야, 이거 누가 먹었지?
아니야.
아, 차릴래요?
응?
저는 한 군데서는 들어가서 먹었는데 메뉴를 못 정해요. 그냥 사람이 너무 많이 오니까 그냥 오늘은 뭐 제육볶음 그냥 무조건 다 제육볶음 이렇게.
응, 응. 그거만 하잖아.
지금 정돈에 오기 최고의 찬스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20분만 기다렸어요.
말해봐.
말해볼까요?
정말 맛있어서 폭풍흡입. 사실 다음날 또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허. 아니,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아니면 있어 보이려고.
있어 보려고.
아니, 다른 데서 돈까스 가게 하는 사람.
그래서
새우튀김 꼭 시키세요. 정말 맛있어요.
아니, 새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우리.
너무 맛있다.
우와.
그리고 저희는 3명이서 왔는데요. 정말 맛있어서 전부 클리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라젤 쿠리카이스.